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의 진심인 남자 주진남입니다. 오늘은 지수를 좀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인 추세선을 그어볼 수가 있는데요. 아직은 추세를 바꿀 정도의 차트 흐름은 안 보입니다. 일단 과대낙폭으로 인해서 기술적 반등이 출현한 상태이고요. 기술적 반등은 출현했지만 적어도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오려면 지금 차트상에서는 최소한 오일선을 회복해주고 여기 지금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십일선 위로 캔들이 안착해 주면서 지지라인인 만 사천이백 포인트, 만 사천이백 포인트 부근을 지켜주면서 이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는 모습이 나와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장기 이평선인 이백사십일선이 만 사천오백 포인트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요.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될 텐데 여기를 뚫고 만 사천오백 포인트 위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일단은 반등할 수도 있겠다는 신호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단기간에 쉽게 반등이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미국 시장은 만 사천오백 포인트를 뚫어주고 자리 잡을 때까지는 일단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만약에 만 사천이백 포인트, 여기 밑에 만 사천이백 포인트 위로 캔들이 올라서지 못한다면 오일선 밑으로 또 지수가 빠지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면 만 삼천 포인트 근방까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그때는 만 삼천 포인트에서 반등을 해주는지를 보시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 매매를 고려해 보시는 게 차라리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단 나스닥의 최소한의 반등 조건은 오일선을 돌파해주고 이십일선 위에 안착한 다음에 만 사천이백 포인트에서 지지받는 형태가 되어야 할 것 같다. 그리고 만 사천오백 포인트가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뚫어주고 그 위에서 안착하는 것이 중요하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만 사천이백 포인트를 회복하지 못하면 만 삼천 포인트까지 추가 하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염두에서 만 삼천 포인트에서 반등을 하는지를 지켜보고 분할 매수를 해볼 수 있다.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시장으로 와서 코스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코스피도 추세적으로는 아직 단기적으로도 하향 추세입니다.
일단은 과대낙폭으로 인해서 얘네도 마찬가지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갭상승으로 오일선을 회복해준 모습입니다. 동시에 이 년선인 사백팔십일 선 위로도 올라섰습니다. 그동안 코스피가 이십일 년 칠월경부터 약 팔 개월 동안의 긴 조정을 받아서 이제 막 조정에 들어간 나스닥보다는 상황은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 미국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우리나라 시장이기 때문에 너무 단기간에 반등할 거라는 희망회로를 돌리시는 거는 아직은 위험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이후에 사백팔십일 선을 지켜내지 못하면 또 전저점 부근인 이천육백 포인트 근방까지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하시고요. 이 이천육백 포인트 마저 이탈하면 그 다음 지지라인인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부근까지 또 빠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일단은 좋은 그림이 나오려면 사백팔십일 선 위에서 계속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위에서 내려오는 이십일 선 위로 캔들이 안착을 해줘야겠고, 그 뒤에 이천구백 포인트를 빠르게 회복해준 다음에 어느 정도 횡보한 형태가 나오면서 이렇게 횡보한 형태가 나오면서 역배열로 꼬여있는 이 이평선들이 어, 사백팔십일 선 위에서 밀집되는 형태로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전까지는 아직 중장기 이평선들과 여기 삼천오십 포인트 근방이 아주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와주면 좋겠지만은, 어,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고, 다음 주 월요일에 지수가 양봉으로 또 뜬다고 해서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요. 차라리 추가 하락을 했을 때 분할로 매수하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코스피는 아직은 하향 추세다. 과대낙폭으로 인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. 하지만 진짜 반등이라고는 볼 수 없다. 다만 팔 개월간의 조정을 받아서 미국 시장보다는 상황이 좋을 수도 있다. 그러나 미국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만큼 섣불리 단정짓기는 어렵다. 그 다음 이 년선인 사백팔십일 선을 지속적으로 지켜내는 것이 최우선이, 최우선이고 이천육백 포인트, 이천사백오십 포인트까지도 추가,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. 최소한 이천구백 포인트를 회복해주고 횡보하는 형태가 나와야 한다. 그 다음에 중장기 이평선들은 중장기 이평선들과 삼천오십 포인트 근방이 강한 저항 라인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.
따라서 차라리 추가 하락을 할 때마다 분할로 매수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아 보인다. 그래서 이천육백 포인트나 이천사백 포인트까지도 지수가 빠질 것을 고려해서 차라리 이때 빠질 때마다 어, 분할로 매수해 보시는 게 좀 더 안전한 매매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을 보실 텐데요. 코스닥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약간 비슷한 상황입니다. 아직까지 추세적으로는 단기적으로 하향인 추세이고요. 어, 일단은 코스피랑 비슷하게 오일선을 갭상승으로 회복해주고 이 년선인 사백팔십일 선을 회복해준 모습입니다. 그렇지만 일단은 최우선적으로 이 년선인 사백팔십일 선을 지켜주는 것이 최우선이 되겠고, 이 이 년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은 팔백팔십 포인트, 그리고 더 빠지면 팔백삼십오 포인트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그 더 빠지면 칠백육십오 포인트 이 근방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. 항상 하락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일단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구백이십 포인트, 이 구백이십 포인트를 회복해주고 여기 위에서 횡보해주는 형태가 나와야 되겠고, 이 위에 중장기 이평선들 그리고 구백오십 포인트와 천 포인트 부근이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급격하게 V자 반등으로 어, 예상하셔서 매매하시기보다는 차라리 더 긴 기간 조정, 더 긴 가격 조정을 염두에 두시고 이 팔백삼십오 포인트 그리고 칠백육십오 포인트까지 지수가 빠질 것을 고려해서 이 부근마다 차라리 분할 매수를 하셔서 나중에 구백오십 포인트까지 회복을 해줬을 때 이만큼의, 어, 이만큼의 시세 차익을 노리실 수 있는 걸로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양봉이 뜬다고 해서 급하게 진입을 하시지 마시고 차라리 이 저항 라인을 막고 추가 하락을 해서 이 반등하는, 반등할 수 있는 구간까지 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오늘 지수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